안녕하세요. 스밀의 마이멜로디입니다. 제가 이름을 바꿨는데요. 그 유튜브에서는 이름을 못 바꿨어요. 히나키 마이멜로디라고 되어 있는데 히나키 마이멜로디 아니면 스밀의 마이멜로디 아니면 마카 막 그 뭐지? 그 마도카 마이멜로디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셋 중에 히나키 마이멜로디가 제일 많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오늘 아이엠스타 카드 뽑기 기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여기 100원, 700원이 준비했어요. 1, 2, 3, 4, 5, 6, 700원이 준비됐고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요. 일단 갖고 와볼게요. 네, 이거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일단 돌아서 아이엠스타 카드 뽑기 기계라고 써있고 동전 토이코고요. 이 동전 넣으면 여기 막을 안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 동전을 넣잖아요. 동전을 넣으면 옆에서 보여요. 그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100원 한 장씩이고요. 100원 넣어볼게요. 레버를 돌려주도록 할게요. 네, 두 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랜덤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두 장씩 나올 경우가 있어요. 롤리팝 타우루스 부츠, 롤리팝 타우루스 캐추샤가 나왔네요. 다음에 또 뽑아볼게요. 얘는 롤리팝 타우루스 스커트가 나왔고요. 뒤에 상표 안 보여드릴 거예요. 아, 네. 두 장의 카드가 있네요. 얘는 티올리어 아리에스 티아라, 얘는 롤리팝 타우루스 탑스가 나왔습니다. 얘는 티올리어 아리에스 부츠입니다. 아이고, 모르고 뒤를 보여드렸네요. 옆으로 떨어질. 얘는 티올리어 아리에스 스커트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내려올 때 살짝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얜 티올리아 아리에스 탑스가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뒤집혀져 있어서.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카드가 한꺼번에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 카드 보이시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레버를 돌려서 그냥 카드 나오는 것까지 보이고요. 리조트 콘도 선글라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킬게요. 이렇게 밑에 카드 나오는 거 보이게. 100원을 넣어볼게요. 얘는 리조트 콘도 샌들이 나왔네요. 진짜 이뻐요. 얘는 리조트 콘도 스카트가 나왔고요. 얘는 리조트 콘도 탑스가 나왔습니다. 얘는 나이트메어 캐브리콘 클라운이 나왔네요. 한번 뽑아볼게요. 네, 나이트메어 캐브리콘 부츠. 일단 돈 안 넣어도 나오긴 하지만 세트만 다 뽑아볼게요. 근데 세트만 다 뽑아봤어요. 이게 거의 한 두 장밖에 안 나요. 나이트메어 캐브리콘 탑스, 나이트메어 캐브리콘 스커트 이렇게 뽑아봤고요. 되게 많이 뽑아봤어요. 이렇게 카드들 세트 한 4개 뽑았을 거예요. 세트 4개. 하나, 둘, 셋, 넷 개를 뽑았습니다. 내부 경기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은 동전 넣는 곳은 알죠? 일단 동전 넣는 곳은 잠깐만요. 동전을 한번 넣어볼게요. 동전을 여기다가 놓으면 이렇게 안에 그냥 보여요. 안에 이렇게 구멍을 너무 크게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아까 보셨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잠깐만요. 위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아이고, 제가 옆에는 엄청 엄청 지저분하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부러 뒤 안 나가게 뒤 이렇게 내려올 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리면 고무줄 때문에 고무줄 이용해서 이렇게 카드가 나오는 형식이에요. 카드를 많이 놓게 된다면 잘 돼요. 이렇게 저희 고무줄 보이시죠? 네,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카드를 준비해봤어요. 카드를 밑에다 놓을게요. 밑에다 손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레버를 돌리게 되면 카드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렇게 카드가 한 장씩 떨어져요. 이렇게 한 장씩 카드가 떨어지는, 두 장이나 세 장씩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미레, 아니 히나키 마이멜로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